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6일 수요일 KBFD 뉴스입니다. CBB 은행과 오하나 퍼시픽 은행의 합병이 7월로 1년을 맞았습니다. 1년을 넘어선 시점에서 CBB 은행의 앞으로의 방향과 고객들이 기대할 부분은 어떤 것이 있을지 알아봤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그 자본력이 큰 은행하고 이제 합병을 했기 때문에 여러모로 저희가 이제 편한 그 제도적인 그 시스템이라든가 이제 또는 그 대출 그 여력 이런 것들이 이제 훨씬 증가했죠. 그러니까 이제 뭐 큰 customer들도 더 할 수 있고 또 다양한 종류의 이제 그 상품을 또 소개들 해드릴 수 있고 이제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훨씬 더 우리 그 하와이 교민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큰 편의를 제공할 수 있지 않나. 그래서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정기예금 이제 신상품을 좀 내놓고 하와이 새롭게 이제 진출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대한 기념으로 또 이제 교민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어필할 수 있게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런 상품 개발한 거고 본토에서도 이제 그 반응이 또 좋았었고 그래서 하와이에서도 더 강화를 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하와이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좀 더 나은 베네핏 그런 거를 드리기 위해서 이제 저희가 시작했죠. 새로운 지점을 열고 지금 그런 거를 요번에 이제 방문 목적도 이제 주로 그런 거였는데요. 그렇게 해서 좀 더 지점망을 더 늘려가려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펄시티에 이제 저희가 이미 오픈할 거로 지금 이제 준비 중에 있고 또 이제 다른 지점들도 더 확장해서 또 본점도 지금 새로 또 더 리모델링도 하고 더 이제 그렇게 해서 좀 더 새로운 모습으로 더 단정하게 더 이쁜 모습으로 우리가 그 손님들 이제 찾아 뵙고 싶어서 지금 그런 준비를 열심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주 뵙질 못하지만 너무 반갑고요. 뭐 저는 항상 고향같이 생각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저희 그 오하나 은행에서 이제 CBB 은행으로 이제 좀 더 큰 도약을 위해서 저희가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또 계속 성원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또 앞으로 저희도 또 노력을 또 더 많이 할 겁니다. 그래서 그 저희 은행 본점에 있는 은행도 굉장히 많은 발전을 했거든요. 우리가 좀 더 지켜봐 주시고 좀 더 우리가 잘 할 수 있도록 격려를 많이 부탁드립니다.